바다 위에서 누리는 멤버십 라이프, 디오션 리조트 회원권을 소개합니다. 여수 돌산의 끝자락, 한눈에 펼쳐지는 환상적인 바다 전망과 예술이 살아 숨쉬는 공간, 여수 예술랜드 리조트입니다. 카트 체험장, 트릭아트존, 쓰리디 뮤지엄, 조각공원, 전망대까지 보고 즐기고 머무를 수 있는 복합문화 리조트로 먹거리와 레저, 힐링을 한 번에 누릴 수 있습니다. 슈페리어부터 펜트하우스, 하와도 스위트까지 십 평에서 최대 백십 평 규모의 다양한 객실 구성, 가족여행과 힐링 스테이에 모두 적합합니다. 특히 지금은 오픈 기념 멤버십 모집 중으로 연간 오 박 이용과 전 객실 및 부대시설 오십 퍼센트 할인, 오 년 후 미사용 금액 환급까지 가능한 특별 혜택이 제공됩니다. 여수 바다 위 예술 속에서 당신의 여행을 빛나게 하는 방법, 여수 예술랜드 리조트 회원권으로 시작해보십시오.